김밥 축제가 하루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물에서 깔따구 유충으로 의심되는 물질이 발견돼.
깔따구 정도론 축제를 막을 순 없지. 그 깔따구 좀 먹는다고 뭐 죽진 않으니까. 지금이 네 시 사십칠 분이니까 지금 가면은 내가 일바로 도착할 것 같은데. 이야, 차 너무 많아. 이야, 이렇게 많아. 사람들 엄청 많이 왔어. 와, 돌아간다, 차들이. 주차 못 해가지고. 와, 애초에 행사장 주변이 사기네. 이렇게 예쁘니까 겸사겸사 다 오지. 김밥만 있는 게 아니었네. 와, 주차하고 지금 김밥 행사장 가는 길인데, 야, 장난 아니야. 햄치존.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라. 아, 저거 뭐야? 여기가 햄찌존. 야, 사람이 어마어마어마어마어마하게 많아. 야, 케데헌. 야, 동심에서 이 기회를 놓칠 순 없지. 사은품 줄이 쭉 여기 너머도 있어요. 아직 음식을 파는 건 아닌데 줄이 어마어마하게 길어요.
아, 그러신가요? 오 초가 되면 다시 한번. 어, 그래도 이 등, 이 등 되셨어요. 저희 이 등 상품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하나씩 가져가면 돼요?
자, 그래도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이거 얻었어. 이렇게 애완동물도 즐길 수 있는 축제.
아.
예, 한번 세게 돌려볼게요. 예. 오, 나왔다.
네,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예. 삼 걸려서 세 개, 김 세 개. 야, 저거 하러 가자.
자, 시작할 때 타이밍 맞춰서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오 초가 됐다 하시면 다시 누르시면 돼요. 시작을 오, 와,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일 등 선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일 등 탔다, 일 등. 돌림판. 이건 애초에 꽝이 없다. 돌리면 되나요? 예.
받았어요. 네.
와, 예, 감사합니다. 이거 탔다. 이런 것도 있네. 자기 이름 찾으면 가져가래. 없는데? 야, 없다, 없다. 타투하자. 요걸로.
처음이에요. 어디서 오셨어요? 이쪽에서 오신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네. 저는 이 근처에 다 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다들 뭐 남양주, 뭐 화성, 세종, <laughs> 인천, 평택 다 이쪽에서 생각보다 너무 많이 오시네.
아, 음, 그래도 많이 오셨구나. 근데 주차를 겨우 해가지고.
이쪽에서 오셨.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예. 짠. 뭐 좀 먹어야 되는데. 예, 감사합니다. 어이구, 어이구. 예, 감사합니다. 예. 야, 이렇게 물도 공짜로 주고. 진짜 축제 잘 기획했다, 이거. 거대 물레방아. 이야, 물레 한 방 크다. 어, 어디에서 맛있는 냄새 나는데 어딘지 모르겠네. 시장이 너무 넓어가지고, 야, 정신없다. 이렇게 먹는 데도 있고, 이렇게 먹는 데도 있고, 테이블. 이런 이벤트가 많다. 이렇게 기념품 밥 창작소. 여기는 김밥을 자기가 만드는 데네. 만들어 먹는 게 맛있겠다. 야, 진짜 <laughs> 장난 아니야. 사 먹을 수나 있겠나? 일단 비어있는 데 가서 먹을까? 찹쌀시루 김밥이나 먹자.
Your touch is like a summer
주문번호 백삼십 번. 이게 한 시간 넘게 걸려서 받은 김밥. 맛은 있다. 그래, 최고야.
귀엽다. 귀엽다. 나비야. 술도 파네. 재밌네 있네. 재밌다. 보기만 해도 시원하다. 저기까지 쭉 있어. 이게 다 줄이야. <laughs> 이게 다 줄이야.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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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그럼 이렇게. 우와, 줄 소름 아니에요? 이거 언제 사다 먹어? 이런 거 안내해 주는 건 좋다. 잔여 수량 안내. 야, 날씨는 딱 진짜 맞아 떨어졌다. 비만 오다가 진짜 날씨는 좋네. 쾌청하네. 일단 사람이 너무 많아. 엄청 많아. 진짜 장난 아니네. 와, 진짜 그게 사실이었어. 진짜 많아. 와, 놀만하다. 일단 장소가 사기고 케데헌 효과로 외국인은 없는 것 같은데. 저 돌아다니면서 한 다섯 명 정도밖에 못 봤어요. 내일 올라나? 그리고 재미. 재미는 재밌어요. 이게 행사 조금씩 타는 재미가, 모아가는 재미가 재밌네. 떡볶이도 있고 라면도 있고 골라 먹는 재미, 뭐 빵도 팔고 이것저것 특산물 갖고 오셔가지고 부스에서 파는 것들, 그런 거 이제 보는 재미, 시식하는 재미. 근데 사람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진짜 축제 오픈런 해야 돼. 진짜 저도 했잖아요. 했는데 꼴찌야, 꼴찌. 진짜 막판에, 막판에 됐어요. 막판 주차. 주차 막판에 돼가지고 진짜 여기 주차 못하는 줄 알았어. 일단 사람이 몰리는 데는 이유가 있어. 아유, 이제 집에 가자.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Will it bring me back to you?